장모님과 장모님 지인분들을 모시고 이동하던 중에 고속도로 출구에서 깜빡이를 켜자마자 갑자기 쑥 들어온 저 때문에 너무 놀랬습니다. 아이 참, 예. 아유, 제가 방어운전을 한다고 하면서 피했지만은, 예, 장모님, 그리고 장모님 지인분들, 그리고 제 아내가 너무 놀랬습니다. 이러지 마세요. 이러지 마세요. 네, 얼마나 어떤 차 때문에 놀라셨을까요? 같이 보시죠. 오른쪽 차, 오른쪽 차. 깜빡이 켜고, 왜 이래야, 왜 이래야. 저 큰 차 때문에 그래? 아니에요, 아니에요. 저 큰 차는 관계없어요. 예. 그냥 끼어들었어. 어쩐 일이요. 여자요, 남자요. <laughs> 어떻게 봤대요? <laughs> 큰일 날 뻔했네. 우리 안 박았지? 안 박았어. 뭐. <laughs> 저거는 이제 2차로 들어오잖아요. 2차로 들어오면은 여기서 저 컨테이너 관계 없어요. 그러면 아이고, 여기서 미리 실선에 들어오면 어떻게 좀 더 가서 점선에 들어 한 칸 한 칸 했어야지. 한 칸 한 칸 들었어야지. 한 칸. 예, 좀 보고 들어오세요. 큰일 날 뻔했잖아요. 예. 아내, 그리고 장모님, 장모님 지인분들 모시고 가다가 진짜, 진짜, 진짜 큰일 날 뻔했어요. 만약에 사고 나서 100대 빵이죠. 예. 진짜 혹시에 대비하면서, 아, 가끔 저런 차도 있으니까 저렇게, 예, 저 합류 지점에서, 오른쪽에 들어오는 차가 가끔 가다 저런 차도 있어요. 그래서 혹시 저쪽에 들어온 차를 보신 거예요. 보시면서, 요 차 봐라. 요때부터 보셨으니까, 그러니까 피하셨죠? 예, 예, 예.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. 왜 이래, 미친놈, 미친놈. 네, 미친놈 맞습니다.
변호사님, 저 운전자 보험 가입하려고 하는데 뭐가 중요할까요?
보름씨. 뭐가 제일 필요할 것 같아요?
변호사 비용이요.
그렇습니다. 한문철의 초기 대응 플랜은 사고 직후 경찰 조사 단계부터 변호사 선임비를 지원해주고요. 변호사를 선임한 직후 곧바로 보험사가 선임비의 50%를 특약 실손 범위에서 지원해줍니다.
아, 변호사님, 제 조카가 자전거 타고 가다가 비싼 차를 쭉 긁었거든요.
어이구, 어이구.
그래서 언니가 수백만 원을 물어주게 생겼어요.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해야 돼요?
아하. 그런 경우에도 한문철의 초기 대응 플랜은 우리 애들뿐만 아니라 우리 가족들이 실수로 누군가에게 손해배상해줘야 될 때 특약 실손 범위에서 보장해드립니다.
정말 운전자를 위한 운전자 보험이 맞네요. 운전할 때도 운전 안 할 때도 정말 든든하네요.
그럼요. 저 한문철이 제 이름을 걸고 만들었습니다. 제대로 만들어야죠.
1644-0070 빵!
보험 체결 전 상품 설명서 및 약관을 읽어보시기 바랍니다.